네, 안녕하십니까. 금자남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이제 앞서 우리가 운용에 대한 내용들 이야기했고요. 이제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들 조금 다뤄볼게요. 자산 배분, 실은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요. 혼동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포트폴리오와 자산 배분, 분산투자, 운용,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용어들이 조금 혼란스럽죠. 혼동스럽고. 근데 이제 얘네들을 전부 다 아우르는 개념이에요, 실은. 자산 배분이라면은요, 우리가 가장 큰 틀에서 어떤 자산에 대한 구성이라던가 그런 집단들을 만드는 걸 우리가 보통 자산 배분이라고 하고요. 그 안에서 쓰는 것들이 뭐 포트폴리오 이론은, 실은 포트폴리오라는 건 이론이지 포트폴리오 자체가 자산을 구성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진 않아요. 하지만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한다라는 건 즉 자산 배분을 한다라는 의미와 약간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걔네들의 차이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포트폴리오는요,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비닐봉투를 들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장바구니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마트에 장을 보러 장바구니를 들고 들어가면은요, 거기에 뭐 고기, 채소, 뭐 우유, 뭐 달걀, 이렇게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이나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영양소가 골고루 재료들이 담기는 게 우리가 보통 포트폴리오를 짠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요, 자산 배분은 요거보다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어떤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있냐면, 우리가 일 년 동안에 섭취해야 될 영양소들을 정리해 놓고요. 그 일 년 동안 섭취해야 될 영양소를 월별로 어디에 조금 집중을 해볼지, 이렇게 보는 게 자산 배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번 달에는 단백질을 중점적으로 섭취해야 돼. 그러면 장바구니를 들고 가서 고기를 조금 더 많이 담아오는 거예요. 요게 이제 포트폴리오 정도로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예, 굳이 비유를 하자면 적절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이해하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자산 배분이라는 건 상당히 큰 틀에서 짜는 자산의 목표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요. 크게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요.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누어서 자산 배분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리거든요. 그러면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이 각각 무엇이며 이 둘이 어떤 식으로 합쳐지는지를 학습을 하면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들 정리가 수월해지겠네요. 그럼 먼저 그렇죠, 전략적 자산 배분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전략적 자산 배분의 정의는요, 보통 이렇게 이루어져요. 중장기적 목표예요. 단기적으로 짜는 전략이 아니라 중장기적 목표가 되고요. 플러스 적극적으로 이 자산 배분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 행위가 포함되면 우리는 그런 걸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큰 그림 보는 거예요. 멀리서 빅피처, 큰 그림을 그려내고 그 큰 그림을 웬만하면 계속 유지해 나가려고 하는 게 전략적 자산 배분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 이거예요. 자, 그렇다면 큰 그림은 어떻게 그려야 돼요? 그 영상이 실은 앞선 영상들이 꽤 있죠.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거나 스토리텔링을 계속 기억하신 분들은 생각나실 건데, 우리 목표 수익률 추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젊고 돈이 많냐, 이제 은퇴 생활자냐 이런 이야기에 따라서 투자 위험 성향도 달라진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맞죠? 그거에 맞춰서 큰 틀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 젊고 소득이 상당히 많은 편이다. 그러면 그 목표를 잡을 때 high risk high return에 가깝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는 것 자체가요, 적극적으로 변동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뉘앙스 때문에 이건 그러면 그 위험을 좀 줄이고 수익률을 적게 가는 전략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한 방법은 옳지 않은 이해예요. 그러니까 전략적 자산 배분은 단순하게 처음에 세운 계획들을 잘 움직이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정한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거지, 이익을 크게 추구한다, 적게 추구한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현재 나의 상황이나 성향에 따라서 risk and return에 대한 관계를 정립하는 거예요. 나는 수익과 수익률을 이 정도 관계까지는 잡아야 돼. 위험이 생기더라도 이 정도 수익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때 이제 포트폴리오 이론이에요. 자산 배분의 비중은 주식, 채권, 뭐 현금, 부동산, 대안투자, 대체투자까지 포함을 해서 어떤 식으로 구축에 구성을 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잡는 게 전략적 자산 배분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전략적 자산 배분은 왜 목표를 잡으면 안 바꿀까요? 그 이유는 아직은 하지 않았는데요. 모던 포트폴리오 이론이에요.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말로만 배웠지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한 부분들을 배워본 적이 없죠. 제가 이 자산 배분이 끝나고 나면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앞선 이론이면 포트폴리오를 좀 먼저 해주지 왜 나중에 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그만큼 좀 까다롭고 난해하기 때문에요. 포트폴리오와 관련된 충분한 이해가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좀 보여드리고 뒤에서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수월해서 그래요. 우리가 그러면 포트폴리오 이론의 맛배기, 중요한 거 한두 가지만 빼보면은요. 포트폴리오 이론에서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요, 수익과 위험을 기준으로 있는 모든 자산들 중에 가장 좋은 애들만 모은 게 포트폴리오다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시죠? 단순하게 이런 거예요. 똑같은 오 퍼센트짜리 수익률의 자산 다섯 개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번이 전부 다 수익률 오 퍼센트예요. 그럼 이 다섯 개 중에 뭘 고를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렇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가장 위험을 적게 감당하는 애를 골라내는 거예요. 거꾸로 이번에 일, 이, 삼, 사, 오가 전부 다 위험이 오 퍼센트예요. 리스크를 오 퍼센트만큼 갖고 있는데 뭘 고를까? 그렇죠. 수익률이 가장 높은 애 고르는 거예요. 뭐 삼 번이 십 퍼센트로 가장 높으면 삼 번 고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수익과 위험이라는 기준으로 자산들을 비교해서 가장 뛰어난 애들을 모아낸 걸 우리가 포트폴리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조금 더 정확한 용어로는 효율적 투자 기회선이라는 표현도 써요. 이제 모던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설명할 내용들인데, 그런 아주 효과적인 애들만 모아놓은 게 포트폴리오니, 우리가 큰 틀에서 목표를 짤 때 그런 애들을 바탕으로 내 목표 수익률이나 내 상황에 맞게 자산 구성을 한다면 굳이 바꿀 필요가 있다 없다? 당연히 없지. 이보다 좋은 애가 없는걸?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전략적 자산 배분은 중장기적 목표에서 나의 상황에 맞게 구축을 하고 크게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예상했었던 가정들이에요. 금리는 최대 올라봐야 삼 퍼센트. 이런 가정을 세웠는데 금리가 육 점 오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해버리면 가정 자체가 너무 많이 변했죠. 이럴 때는 바꿀 수도 있어요. 전략적 자산 배분도. 하지만 가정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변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상황 자체를 바꾸지 않는 전략적 자산 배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전략적 자산 배분을 한번 정하고 안 바꾸는 이유 뭐라고요? 가장 좋은 애들로만 구축하니까 이보다 좋은 애는 없거든. 어차피 바꿔봐야 얘보다 좋은 애는 없어. 그래서 우리는 바꾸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짜가는 전략, 전략적 자산 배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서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전술적 자산 배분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뤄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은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전술적 자산 배분에 대한 이야기 진행할 차례죠. 자, 자산 배분이라는 거 어떤 건지 조금 이야기 드렸었고요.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전술적 자산 배분은 어떤 의미를 갖고 과연 그것은 어떻게 진행하는 건지 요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진행해 볼게요. 자, 전략적 자산 배분이라는 애요. 중장기적 의사결정이고 가정이 크게 바뀌지 않으면 쉽게 변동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특징이 됐다면, 이제 전술적 자산 배분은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건 아니고 중단기적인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중단기적인 관점을 갖는다라는 것 자체가 시장이 변화되거나 시장의 상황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자산 배분 전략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산 배분이라는 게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 이 둘이 하나로 합쳐져서 장기적인 목표를 잡고요. 그 장기적인 목표 안에서의 약간의 변화들이 생겼을 경우에 계속적인 변화를 가져가는 이런 게 결합된 걸 우리는 자산 배분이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전술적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들 볼게요. 중단기적 의사결정이면서요, 전술적 자산 배분에서는요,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측이에요.
자, 예측을 하겠다라는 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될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즉, 예측을 통해서 앞으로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저평가됐는지 고평가돼 있는지 현재 시점이, 이런 것들을 판단해내는 과정들이고요. 마찬가지로 금리라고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향후 금리가 여기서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예측들이 가능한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전술적 자산 배분에서 예측을 한다 이거죠. 그럼 예측은 왜 할까요? 어, 우리가 저평가 고평가를 판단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그죠? 하나밖에 없죠. 저평가되는 사고 고평가되는 갖다 팔아야 되니까, 즉 매수, 매도, 어, 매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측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중단기적 의사결정이라 함은 시장의 변화를 예측해서 우리가 보다 적극적인 매매를 통하여 초과 수익을 추구하기 위한 이러한 자산 배분 전략이 바로 전술적 자산 배분 전략이 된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다시 천천히 생각해 볼까요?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이요, 마치 뭐랑 비슷해요? 바로 이 앞에 앞에 영상에서 찍었었던 액티브 운용과 패시브 운용하고 상당히 흡사하죠. 예를 들자면 패시브 운용 뭐였어요? Buy and holding이라고 했죠. 사놓고 기다린다고요. 왜 기다려요? 벤치마크 수익률을 그대로 따라가도록 포트폴리오 설정을 끝냈으니까 사놓고 가만히 기다려서 포트폴리오 수익을 계속 추구해 나가는 패시브 운용 전략이에요. 반면에 액티브 운용 전략은 저평가된 종목 찾아갖고 적극적으로 매매 통해서 계속적으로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한 게 액티브 운용이라고 했었잖아요. 바로 이 액티브 운용이 지금 이야기한 전술적 자산 배분, 그리고 패시브 운용이 앞에 영상에 이야기했었던 전략적 자산 배분과 상당히 유사한 형태를 갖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자산 배분으로 보는 거고, 그 안에서 조금 작은 비중으로 보면 액티브 운용, 패시브 운용 이런 운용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용어에 따른 차이가 있는 거지, 패시브 운용, 액티브 운용, 전략적 자산 배분, 전술적 자산 배분 서로 전혀 다른 게 아니다. 아시겠죠? 방법은 어차피 대동소이하니까. 자, 그렇다면 전술적 자산 배분은 왜 예측을 통해서 매매를 하냐? 이러한 이론적 배경들이 필요하겠죠. 어, 우리가 액티브 운용에서 했었던 거랑 동일해요. 일단 첫 번째로 시장은 언제나 괴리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가정으로 해요. 즉, 내재 가격과 실제 가격에는 항상 차이가 존재한다. 그 차이가 바로 저평가, 고평가를 판단짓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외부의 충격이 생겼을 때 과잉 반응한다. overreaction 하거나 underreaction 한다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르거나 너무 과하게 떨어지거나 이랬을 경우에 매수 매도를 통해서 다시 평균으로 되돌아가는 평균 반전이 발생했을 때 그 지점의 매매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게 전술적 자산 배분의 핵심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략적 자산 배분이 좋을까요? 전술적 자산 배분이 좋을까요? 자, 과연 어떤 게 좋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야기만 들어보면은요, 전술적 자산 배분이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초과 수익을 계속 누린다니까 얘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전략적 자산 배분은 중장기적으로 계획을 짜놓고 안 움직이니까 이거 별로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전략적 자산 배분과 전술적 자산 배분을 실행했었던 실증 데이터를 통한 분석을 해봤더니 펀드의 성과의 대부분은요, 전략적 자산 배분에서 나오더라 이 얘기예요. 즉, 최초의 벤치마크 대비 내가 설정했었던 그 포트폴리오 자산 배분이 훨씬 더 전체 성과에는 큰 영향을 미치더라 이 얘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전술적 자산 배분을 통해서 우리가 초과 수익을 누리고자 하지만 성공한다, 실패한다? 그렇죠. 대부분이 실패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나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전략적 자산 배분은요, 투자자가 결정을 해요. 왜 그럴까요? 목표 수익률, 갖고 있는 리스크 허용도, 어떤 자본의 크기, 이런 것들 전부 다 누가 갖고 있어요? 투자자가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 중심으로 해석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 자산 배분은 투자자가 결정한다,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반대로 시장 상황이 변화되어지고 어떤 변화 방향을 예측해야 되고 그거에 발맞춰 나가는 걸 투자자가 실시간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전술적 자산 배분은 보통, 그렇죠, 펀드의 운용자라던가 자산을 운용하는 운용자가 판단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면 이 얘기를 방금 했던 얘기에다가 접목시켜 보면 펀드 전체 성과를 누가 많이 낸다고요? 전략적 자산 배분이 많이 낸다고 했죠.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펀드 선택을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실패한다는 거예요? 맞죠? 대부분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산 배분을 할 때는요, 전략적 자산 배분에 대한 틀을 잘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전술적 자산 배분이 가미되어졌을 때 우리 앞서 했었던 enhanced index fund처럼 초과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서 자산 배분에 대한 이야기 정리 한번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얘기 할 거냐면, 실은 지금 계속 영상을 들으면서 의문점이 하나가 분명히 들으셨을 거예요. 어떤 의문점이냐면, 우리 저평가되면 매수하는 건 이해되거든요. 근데 고평가되면 갖다 팔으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고평가된 걸 갖다 파는데 어떻게 돈을 버니? 이제 이 얘기 할 거예요. 우리가 고평가됐을 때 갖다 판다라는 개념. 갖다 팔으면 현금을 갖고 있는데 그 고평가된 걸 팔아서 다시 평균으로 들어왔을 때 어떻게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